뱅 돌아붙여 휘크니 돌아보는 디우다기.
도영동. 알잖아, 너도 스타일. 어?
성님 1km 앞 50km 과속 단속하는 디오다.
알아, 몰라. 김영희, 상남자 김영희. 근데 왜 난로를 왜 고쳐? 이제 다 겨울 끝났는데. 바퀴가 고장나서 내년에 쓰려고 고치는겨? 뭐 라디에이터 이런 거야? 원풍기? 어떻게 짜장면 하나 시킬까?
약 500m 전방에 50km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500m 앞 50km 과속 단속하는 디오다.
야, 친구가 짜장면 먹고 싶어갖고, 에? 알아? 또 오늘 마지막 짜장면 있지? 그래. 야, 참복이는 뭐하냐 요즘에? 언제 통화했냐? 참복, 양참복이. 어? 보름 전에?
잠시 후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참복이네 한번 가보고 놀러 나갈까? 소달교회나?
헛설 식당 50km 과속 단속하는 디오다.
야, 오늘 소달교회나 가자. 영희가 소달교회나 너 픽업해서 오늘 할 일 있냐? 저녁 나하고 같이 갔다 내 차로 가자. 응? 응. 그래. 이거 살짝 가자. 야, 한번 갔다 오자. 그거 한 2시간 반이면 가지 않을까? 수원서? 내 차로 가면 되지. 옆에 타고 있으면 되잖아. 어? 어? 야, 한번 거기나 갔다 오자. 참, 어? 영희가.
아이고 히어트 건강 대맹생이 뱅뱅 돌아붙여 휘크니 돌아보는 디오다기.
어? 어? 뭐 해야 돼? 야, 씨! 어? 아이, 그거 하고 조금 있다가 다 고치고 가서 저기 참복이네 동네 가서 저기, 야, 참복이네 그 동네에 저거 흑돼지집 있어. 그 흑돼지 먹고 오자. 오래 걸려? 고치는데? 나 1시간이면 수원 도착인데. 1시간 반이면. 예, 북대전 화서동. 잠깐 레마큐 한번 찍어보자. 레마큐에. 예, 얼마나 걸려?
인협 1km 앞 50km 과속 단속하는 디오다.
참복이네나 갔다 오자. 고기 한 덩어리 들고 갔다 오자. 어? 어?
언제 통화했어? 아, 좀 전에? 아? 좀 전에 통화했어?
약 600m 앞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.
500m 앞 50km 과속 단속하는 디오다.
약 500m 전방에 50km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하하. 하하. 야, 14시 34분이네. 그러면 2시 34분이면 끝나면 3시 34분. 그지? 아, 4시.
아주방 500m 앞 정보 수집 구간이오다.
와, 겁나 멋있다. 겁나 멋있다. 겁나 멋있다. 와.
호솔식당 50km 과속 단속하는 디오다.
예. 저 맛에 타나봐. 오토바이를 저 맛에 타나봐. 야, 아, 오토바이는 1차로 들어가면 안 되잖아. 저 새끼 저거 뭐야, 저거? 어? 1차로 못 들어가게 돼 있잖아.
호솔식당 정보 수집 구간이오다.
예. 어? 선거? 나 저기 했지. 첫날 했지.